지금 노크 때 같아요.
네. 옛날에 형 불 못 찾았어.
저 여기 봐야 돼요, 여기 봐야 돼요 이랬는데 이제는 봅니다.
이거 렌즈인 줄 알았어. 여기죠.
저희가 이번에 그 5개월 만에 그 컴백을 하게 됐잖아요.
네,
네.
근데 굉장히 이번 앨범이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 앨범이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그래서 더 소중한 앨범이 아닐까 싶어요.
네.
네. 또 저희가 의상이 약간 저희가 수트를 벗고 약간 가로수길 패션으로 돌아왔습니다.
벗었습니다. 가로수길.
네.
저희 또 집이 가로수길 아니겠습니까?
네. 이렇게 보시면 약간 스트리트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.
약간 해피처럼 입었습니다.
약간 패셔니스타 컨셉입니다.
약간 깐예 스타일이에요.
중간에 저 빼고 다 앉아서 쉬는데 그때
쉬는 것 같죠? 그때 진짜 힘들어요. 정말 힘들어요, 그때.
제가 뒤에 있다가 이렇게 한 방에 훅 가서 쓰거든요. 그때 머릿속으로 한 2만 가지 생각을 해요.
<laughs>
그 2만 가지 생각 중에 10가지 생각 말려.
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
제가 생각하는 킬링 파트가 있어요.
아, 킬링 파트.
저는 딱 확고합니다. 전 제 파트 무조건 킬링 파트.
<laughs>
왜냐면 제가 죽어요.
죽어요. 정말 정말 킬링돼요.
정말 킬링 파트.
부르다 죽을 것 같아요.
부르다가 숨이 막혀가지고.
저 턱턱 나 진짜 한 세 번 추면 진짜 이렇게 서 있을 때 심정지 올 것 같아. 막 심장이 안 뛰어요. 한 몇 초간.
그냥 크나큰의 이유는 그냥 킬링이라고 보시면 돼요.
진짜 너무 힘들어.
정말로 와, 라이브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근데 이게 진짜 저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가 끝나고 항상 녹화를 하고 나면은 정말 죽을 것 같거든요.
와,
근데 이게 정말 저희가 체력이 약해서인지 안무가 힘들어서인지 너무 궁금해요.
아니 근데 댄서 형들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
아, 정말 숨이 탁탁 막혀요.
근데 그런 거 있어요. 100m를 뛰든 400m를 뛰든 죽을 것 같은 건 똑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
왜냐면 전력을 다하기 때문에.
그래서 저희가
네.
한 번을 하든 100번을 하든 똑같이 힘들진 않겠지만.
아, 오, 야, 오!
<laughs> 100번이 더 힘들겠지만
에.
근데 그 말 방금 멋있었는데요? 자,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100m를 뛰든 400m를 뛰든 여러분.
와, 기억도 못하고 기억도 못하고.
<laughs> 네.
네, 저희 킬링 파트는 아무래도 후렴구가 아닐까 싶어요.
저는 뛰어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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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귀에 쏙쏙
인성이 형이 이렇게
안무도 되게 잘 나왔고
박히는.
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 많이 잡아주세요.
네.
거기가 킬링 파트라고 생각합니다.
밀고 있습니다.